나현TV의
나연입니다.
그리고 아연이에요. 아, 졸려요. 2탄으로 돌아왔어요. 저요. 맞다, 맞다. 오늘은 제가 하는
이거
숙제를 보여줄 거예요. 자, 아직 보여줄게요.
이거.
지금 나연은 계속 치어 만져달래요. 안 돼요. 이건 저한테 맡기는 거예요. 저가 어디 센터에서 만든 거예요. 봐봐요. 그리고 이 연하는 이건 우리 동생 거고요.
그리고 이 선풍기.
이 연하는 저 이름이 아니라 저 사촌 동생 이름이에요. 그쵸? 그쵸? 나연님?
네.
네, 그러니까.
자, 이제 선풍기 공개.
엽.
저요.
저희 선풍기.
이 선풍기.
자, 화장실 갔다 온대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